야야, 대전에 글 떴다. 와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저번 엄마 때부터 촉이 딱 왔다니까.
헐, 미친. 강태가 진심 개 아까워.
대부분의 소문은 불안에서 시작되며 소문은 순식간에 확신을 가지고 퍼져나간다.
야, 오늘은 뭐야? 파급력 꽤 있어 보이는데? 지금 밖에 장난 아니야.
오늘은 강태랑 다해. 둘이 럽스타그램 하는 거 싹 다 털렸어. 대박이지?
엥? 다해? 걔 완전 별로던데? 강태 왜 이렇게 눈이 낮아? 둘이 급이 너무 안 맞잖아.
아, 그리고 다해 걔 데뷔했을 때부터 싸가지 없다는 소문으로 유명했잖아.
나는 둘 다 좋아. 예쁘고 잘생겼잖아.
아이고 댕댕아, 네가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겠니, 그치?
걔 너의 회사 아니야?
아, 맞아. 걔 회사에서도 진짜 싸가지 없다고 말 많아.
진짜 싸가지 없어? 아, 진짜 강태랑 사귀는 거야?
나야 모르지.
야야, 소문났으면 그걸로 끝이지. 진짜니 가짜니 뭐가 중요해? 그딴 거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.
다들 진짜 궁금한 게 아니라 그냥 소문이 궁금할 뿐이니까.
아, 근데 이번 일 학년 왜 이렇게 조용해? 보통 입학식하고 바로 뜨잖아.
금방 뜨겠지. 곧 아마도?
얘들아, 안녕? 근데 오늘 무슨 일 있어?
아, 그게...
채린쌤, 내가 과자랑 커피 좀 사왔어. 좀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아, 용민쌤은 안 오시나?
글쎄요. 아, 희라쌤, 저 다 알고 있습니다.
뭐, 뭐가?
솔직하게 다 털어놓으셔도 돼요. 티 다 났습니다. 제가 뭐 희라쌤 하루 이틀 뵙는 것도 아니고. 괜찮아요. 그게 뭐 부끄러울 일도 아닌데 왜 숨기려고 하십니까?
티 많이 났어요? 아니, 사람이 그렇더라고요. 그냥 한순간에 확 그렇게 되더라고요.
그쵸. 사람 마음이란 게. 매년 겪어도 적응이 안 됩니다, 저도.
네? 매년?
어, 새학기 시작할 때마다 무슨 연례 행사처럼 신입생들 관련된 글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오잖아요. 그것 때문에 학생들 걱정돼서 이 과자랑 커피 사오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치. 어, 달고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나아지잖아. 어, 그래서 내가 사온 거니까 채린쌤 많이 먹어요.
네.
<laughs> 어, 용민쌤, 이것 좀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셨어요?
네, 전 좋은 주말 보냈어요. 용민쌤은요?
저도 잘 보냈어요.
아, 희란쌤, 소개팅 하셨다면서요?
어, 아, 어,
아, 아니요. 제가 닦을게요.
아, 저 미, 미안해요, 용민쌤. 어.
아닙니다. 소개팅 덕분에 좋은 주말 보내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저, 아, 아, 저,
어, 희란쌤! 시작됐어요!
너 대전에 글 올라온 거 아직 못 봤어? 이거 봐볼래?
그게 아침에 떴는데 댓글에 다 네 이름이 태그돼서.
응? 나 대한그룹 외손녀 아닌데? 우리 할아버지 시골에서 과수원 하셔.
엥? 뭐야? 그럼 이거 가짜네? 왜 본인한테 확인도 안 하고 지들 맘대로 올려? 너 갑질그룹 손녀라고 엄청 욕먹었잖아. 야, 이거 글 내리라고 하자. 야, 너네 빨리 댓글 달아봐.
미나, 우리 감동이들 안녕. 자, 오늘의 방송은 짠! 제 친구도 함께 보러 갑니다. 후! 여러분들 혹시 라리라스쿨 대전 다 보셨나요? 요새 핫한 이슈 대한그룹 외손녀가 이 친구가 떴죠? 거기에 대해 제 친구가 할 말이 있다는데요.
저 대한그룹 외손녀 아니고요. 저희 할아버지는 시골에서 할머니랑 과수원 하세요. 저 아니에요.
자, 우리 감동이들 잘 들었죠? 그글 내려서 도와주세요. 우리 감동이들 할 수 있잖아, 그치? 소문은 소문일 뿐입니다. 아시겠죠? 안녕.
어? 야! 지워졌다! 지워졌어! 어, 지워졌는데?
야, 다행이다 진짜.
올, 감독님.
<laughs> 야, 나 감동민이야.
이게 뭐지?
용민쌤, 혼자 여기서 뭐 하세요?
그냥 있었습니다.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저 정말 미안해요. 여자친구분이 사주신 옷이라서 화 많이 나신 거 알아요. 그치만 실수였어요, 저도.
저 여자친구 없습니다. 대체 어디서 그런 말을?
되게 오래 사귄 여자친구분 있으시다고.
없습니다, 여자친구. 그거 다 헛소문입니다.
여자친구 없으시구나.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건데요?
제가 히라쌤 소개팅 때...
소개팅?
아, 아니 그러니까... 그러니까 히라쌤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헛소문을 그대로 믿었다는 사실에 제가 화가 난 거죠.
저 소개팅 안 했어요. 용민쌤도 제 말은 안 들으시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만 믿으시고선 무슨.
안 했어요, 소개팅?
네, 진짜 안 했어요, 소개팅.
아, 오해를 좀 했네요. 죄송합니다.
근데요, 우리 지금 얘기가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?
네?
우리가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여자친구, 소개팅 이런 걸로 우리 둘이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죠?
아, 그러네요. <laughs>
제가 소개팅 했다는 얘기 듣고 화난 거예요? 왜요?
그야 아, 제가 히라쌤을...
신입생 벌써 끝났더라?
그러니까 완전 싱겁게 끝났어.
역대 최고 단기록 아니야?
응. 벌써 대정글도 다 지워. 헐. 야, 대박.
없네. 아, 엊그제 여기 특별반에 수상한 사람 들어왔다던데 누군지 본 사람.
아, 그날이요?
거기 누구야? 어, 안녕 얘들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용민쌤, 안녕하세요.
다들 문단속 신경 써라.
네. 너무 늦게까지 있지 말고 오늘은 다들 일찍 가.
네. 야, 얘들아, 이것 봐봐.
뒤섞인 소문들 속에 만약 사실이 섞여 있다면 소문은 과연 단지 소문일까?
널 바라만 보고 있어도 웃음이 날까? 왜 내 맘은 더 네 앞에서만 있으면 눈치 없을까? 나.